사과 수확이 끝나고 하나둘 겨울 준비를 시작하는 나무들. 풍성했던 잎들이 하나둘씩 땅으로 닿을 때쯤 후년을 위한 굿바이 방제를 합니다. 해충들아 안녕. 방제를 끝내기 전 동생 농부는 사과밭에 깔려있던 반사필름을 정리합니다. 바람에 쓰러질까 대놓았던 지주대도 정리하고 곧 밭에서 펼쳐지는 어부놀이를 시작해요. 으어라차. 허리야 구부려라. 으어라차. 숲에서 바다로 이제 건너가요.
해마다 바뀌거든 위치가. 작년에는 저쪽이었는데.
쓰레기 매립장을 방문하는 사과 농부.
근데 정화조 그때 버릴 때 보니까 어디서
1년 만이야. 도시에서라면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일들. 농부가 되고 나서야 알게 됩니다.
오빠도 마스크 쓰고 나갔어. 도착했어?
아, 내년은
끝났다! 내년에 만나.
밭 정리가 모두 끝나면 한결 마음이 편해진 농부 가족. 너희들도 엄마랑 늦잠 자니까 좋지? 좋지, 좋지?
왕새랑 베이마랑 좀 같이 나온 것 같은데?
여유있게 저장할 사과들을 하나하나 고르는 시간, 농부의 선별 작업이에요. 수확 직후 1차로 흠과 정품으로 선별했던 아이들을 다시 한번 2차로 선별하는 작업. 저장될 아이들이라 더 꼼꼼하게 살펴 중량에 맞게 선별을 합니다.
하나둘 담겨지는 사과머니. 나의 돈덩어리들. 무탈하게 끝낸 2025년 수고했어. 너희들도 고생 많았어. 목욕재개하고 쉬고 있으렴. 맘 편히. 내년에도 잘 부탁드려요. 초록이들과 함께하는 봄눈이 다시 올 때까지 봄을 기다리는 농부일기였어요.
You were standing under a roadway sign.